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 파트너 오렌지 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
네, 현장 전문가 아라 팀장입니다. 대표님, 요즘 개원가에서 가장 큰 고민이 뭔가요?
바로 사람 몰리는 자리를 선점하는 겁니다. 특히 의원급이나 약국은 입지 하나로 성패가 갈리죠. 그런데 입지가 좋다는 건 비싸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딱 맞는 최적의 자리를 가져왔습니다. 마포구청역 바로 앞에 위치한 신축 메디컬 빌딩입니다.
저희 오렌지 부동산은 스타트부터 exit까지 성공을 위한 모든 과정을 지원하는 전문가들입니다. 특히 메디컬 빌딩이나 상가 임대는 복잡한 행정 절차와 정확한 수요 분석이 필수죠.
저희가 직접 현장을 발로 뛰며 검증한 매물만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포구 성산동의 핫한 신축 빌딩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빌딩의 가장 큰 장점은 입지입니다. 육 호선 마포구청역 출구 바로 앞입니다. 초역세권이라는 건 환자분들이 접근하기 매우 쉽다는 의미죠.
네, 그리고 주변에 성산시영, 성산단지를 비롯해 오피스텔 사천구백 세대가 밀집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스타벅스 입점이 확정됐습니다. 이건 뭐 그 건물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게다가 성산로 대로변이라 가시성이 뛰어나고 향후 강북 횡단선, 대장 홍대선, 서부선 경전철 계획까지 있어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이 빌딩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말 준공 예정인 신축 건물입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진료가 가능하죠. 현재 사 층에는 정형외과 입점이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메디컬 빌딩으로의 정체성이 이미 만들어진 셈입니다.
좋은 파트너가 이미 들어왔다는 건 다른 병원이나 약국 입점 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병원 업종 특성상 다른 과목들이 시너지를 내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맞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주변 유통상업지역 내 수요를 고려했을 때 이 층 이상부터는 상당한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임대 조건을 살펴볼까요? 일 층은 전용 열여덟 평, 보증금 삼억, 임대료 천칠백만 원입니다. 스타벅스 들어가는 자리의 가치를 생각하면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이 층은 전용 팔십이 평으로 보증금 삼억, 임대료 이천만 원입니다. 층고가 높고 넓은 평수를 원하시는 병원급에 적합해 보입니다.
그리고 삼 층부터 칠 층까지는 전용 팔십이 평에 보증금 삼억, 임대료 천칠백만 원입니다.
팔 층부터 십일 층까지는 보증금 삼억, 임대료 천육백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층별로 임대료가 차등 적용되어 있어 자금 계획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성산동 메디컬 빌딩은요, 단순히 좋은 자리를 넘어 안정적인 미래 가치까지 갖춘 매물입니다. 신축 빌딩의 쾌적함, 마포구청역 초역세권이라는 지리적 이점, 그리고 이미 확정된 스타벅스와 정형외과의 시너지까지. 이 정도 조건을 갖춘 신축 메디컬 빌딩은 흔치 않습니다.
맞습니다. 준공이 얼마 남지 않아 서두르셔야 합니다. 특히 이 층처럼 넓은 공간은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저희 오렌지 부동산이 모든 과정을 꼼꼼하게 체크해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이 매물은 첫째, 마포구청 초역세권으로 최고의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둘째, 스타벅스 입점 확정 및 신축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셋째, 층별로 합리적인 임대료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 합니다.
서울 마포구 성산동 마포구청역 출구 앞 신축 메디컬 빌딩 임대 관련하여 상세한 내용 또는 다른 최적의 자리가 궁금하시다면 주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저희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주에서 스타트부터 exit까지 전 과정을 함께하겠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이구 구구육 구구구육이구, 웹사이트는 오렌지리얼티 닷 케이알입니다. 감사합니다.